안녕하세요, 먹맘보입니다. 대구 십미 특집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소개할 음식은 납작만두입니다. 제 생각에 십미 중에 가장 대구 사람의 소울푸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타지 사람들이 먹으면 소도 없고 이게 무슨 만두야 하고 말할 음식이지만 대구 사람들은 그냥 구워서 간장, 파, 고춧가루를 뿌려 먹기도 하고 무엇보다 떡볶이 집에서 많이 먹습니다. 그런 납작만두 마니아들은 미성당과 남문납작만두 두 파로 나뉩니다. 미성당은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으니 이번엔 남문납작만두로 가보겠습니다. 가정집을 개조한 것처럼 보이는 내부인데 냉장고 옆의 방에서는 계속 만두를 만들고 계시네요. 또 계속 택배 포장 작업을 하시는데 빚은 만두를 한번 데쳐서 식힌 것을 포장하시네요. 아마 택배 받으신 분들은 대부분 타지에 나가 계신 대구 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납작만두가 나왔습니다. 미성당보다는 두툼한 것이 분명히 눈에 띕니다. 미성당 납작만두는 진짜 당면 부추 정도가 조금 들어가 있는데 반해 이 집의 납작만두는 그래도 만두라고 해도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소가 어느 정도는 들어 있습니다. 미성당에서는 납작만두 접시에 바로 간장, 고춧가루를 뿌려서 먹었지만 이 집에서는 파종지에 고춧가루와 간장을 넣은 다음 만두 위에 올려서 싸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남문납작만두, 개인적으로 어릴 적부터 먹어본 맛이라 별맛이 없어도 맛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밀가루 구운 것에 간장, 파, 고춧가루 맛으로 먹는 음식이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별로 맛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제가 서울 생활을 할 때 친구들에게 납작만두를 한 몇 번 구워준 적이 있는데 떡볶이와 먹으면 그나마 먹을만 하다 정도이지 한 번도 맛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도 대구에 왔으니 진짜 납작만두를 한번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성당이나 남문납작만두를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인 평가로는 미성당은 만두피의 장점이 있고 남문납작만두는 만두소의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니 취향에 맞게 경험해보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대구 십미 특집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엔 다른 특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